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이공이공 학년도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가형 이십구 번을 보겠습니다. 어, 이 문제는요, 삼 단계 문제이고요. 어, 벡터에 관한 문제인데 조금 어, 어렵습니다. 물론 어, 이런 문제를 쉽게 푸는 학생들도 있을 수 있지만은 벡터의 기본적인 내용들을 정확하게 어, 풀어낼 수 있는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문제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서 이 문제가 너무 부담스럽다면은 어, 좀 나중에 풀겠다고 체크해 놓고 기본 어, 이 등급을 확실하게 맞을 수 있는 그런 연습들을 더 한 다음에 보기 어, 부탁드립니다. 자, 이 문제는 제가 두 가지 방법으로 어, 풀어볼 생각입니다. 기본적으로 벡터에 관한 문제라면은 어, 도형을 그려서 그 관계를 이해하고 풀어내는 게 좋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기본적으로는 어, 좌표값을 이용해서 벡터를 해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게 어, 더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죠? 그 문제에 따라서 어떤 건 도형으로 풀 때 더 잘 풀릴 수 있을 거고, 어떤 것은 어, 좌표값을 이용해서 푸는 게 훨씬 더 깔끔하게 풀릴 때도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어, 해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읽어보면 좌표 어, 공간에 원점 O와 점 A점이 있습니다. 사, 영, 영. 그 다음에 평면이 하나 있네요. 그죠? 이 평면 위의 점 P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원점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는 구 이하의 자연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오에이 벡터와 오피 벡터의 내적이 육이라 그랬습니다. 내적인데 점이 조그맣게 나왔네요. 어, 그 다음에 에이피 벡터와 오피 벡터의 내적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 이런 뜻이죠. 그리고 구해서 더하는 거니까. 네. 자, 일단은 문제를 읽었는데 어떤 상태인지 파악을 좀 해야 됩니다. 그죠? 일단은 먼저 내가 어, 생각을 해보면, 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Z축이 이렇게 있는데 일, 이, 삼, 사 해서 여기가 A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 평면이란 것은 영, 영, 영 원점을 지나는 원점을 지나는 평면이에요. 그리고 법선 벡터가 일, 일, 루트 이인 평면이죠. 자, 법선 벡터가 일, 일, 루트 이 공중으로 루트 이만큼 이렇게 뜬 거죠. 그죠? 자, 이게 법선 벡터가 될 거니까 여기에 수직인 평면, 뭐 그런 뜻이죠. 자, 여기에 수직인 평면이 이렇게 있을 거다라는 거죠.
원점을 지나는. 자, 이렇게 될 건데, 그 다음에 이 평면 위에, 이 평면 위에 P점이 있는데 오피의 크기는 구 이하의 자연수가 돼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저는 지금 이렇게 놓고 보니까 어, 관계를 설정하기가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어, 항상 내가 보기 편한 형태로 바꿀 건데 이 평면을, 이 평면을 수평이 되게 놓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지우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놓으면 어떨까요? 이 평면이 x 플러스 y 플러스 루트 이 z equal 영이라는 평면입니다. 여기 분명히 원점 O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어디에? 여기 A점이 있을 겁니다. 그죠? 여기서부터까지 오에이란 건 X축이, 이게 X축이죠. X축. X축 위에 있는데 이 X축 위에 있는 점 A는 사, 영, 영이고 여기서부터 A에서부터 이 평면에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H. 그리고 P는 이 평면 위에 있습니다. 평면 위에. 평면 위에 P가 뭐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점을 한번 P라고 놓겠습니다. 그죠? 자, 이제는 오피의 길이는, 오피의 크기는 구 이하의 자연수라 그랬는데 이런 조건을 만족하면서 그랬으니까 어쨌든 가장 클 때 원점 오로부터 해서 구만큼 큰 거고 뭐 팔만큼, 칠만큼, 육만큼, 오만큼 뭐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다. 자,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기 때문에 이 조건에 대한 해석도 좀 해봐야지 되는데 그러기 전에 여기서 이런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 A점에서 이 평면에 내려놓은 이 수선의 발 H라 그랬는데 O에서부터 A까지 길이가 얼마죠? 사죠. 사, 영, 영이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점 A에서 이 평면에 내린 여기서부터까지 길이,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에이에이치의 길이란 건 어떻게 계산하죠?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는 이렇게 계산하죠. 루트의 일의 제곱, 일의 제곱, 루트 이의 제곱, 절대값에 영, 사, 영, 영 대입시니까 사. 그죠? 이 값이 이니까 이분의 사에서 이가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서부터까지 길이는 에이에이치 길이는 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이건 특별하게 직각삼각형인데 오에이치 길이가 얼마인? 어, 일 대 루트 삼 대 이의 비를 갖는 그런 직각삼각형이 됐네요. 그죠? 그래서 이 루트 삼이 되겠네요. 뭐 아무튼 여기까지는 어, 좀 유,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어, 이 조건을 만족한다는 것을 우리 이제 활용을 해야 될 텐데, 나의 조건을 만족한, 나의 조건을 활용을 해야 될 텐데, 자, 벡터 오에이 내적 벡터 에이피 이 값이 얼마라고요? 육이라 그랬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시점을 같게 만들어주는 게 사실은 활용하기 편하기 때문에 벡터 오에이와 벡터 에이피 그랬으니까 이 벡터 에이피를 O를 시점으로 다시 한번 좀 바꿔본다면 벡터 오에이 내적, 이건 어떻게 쓰죠? O를 기준 오피, 벡터 오피 마이너스 벡터 오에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이 값이 육이 되는 거고, 그죠? 이것은 이렇게 내적. 자, 벡터 오에이 내적 벡터 오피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벡터 오에이 내적 벡터 오에이는 벡터 오에이의 크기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죠? 벡터 오에이의 크기는 사니까 사, 사, 십육이네요. 이항시키면 이십이가 되겠네요. 그러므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벡터 오에이 내적 벡터 오피가 이십이가 된다. 이런 하나의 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오에이 벡터와 오피 벡터를 내적하면은 이십이가 돼야 된다. 자, 근데 오에이 벡터와 오피 벡터를 바라볼 때 이게 이제 P가 P의 위치에 따라서 평면이 다 달라져요. 오에이 벡터와 오피 벡터가 이루는 평면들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좀 더 쉽게 해석할 수 있는 방법으로 뭘 쓸 건가 하면 하나의 평면으로 나타내 보려고 합니다. 자, 근데 하나의 평면에서 이런 관계들을 나타내 보는데 뭘 할 수 있냐면 에이에이치라는 벡터는 벡터 에이치에이라는 벡터는 오피가 어디 있든지 간에 이 평면 위에 있는 모든 직선과 수직이 되죠. 수직일 때 두 벡터의 내적은 영이 되기 때문에 그런 관계를 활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뭘 쓸 건가 하면은 에이치에이로 만들 겁니다. 에이치에이로. 자, 오에이 벡터란 것은 오에이치 벡터 플러스 에이치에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오에이 벡터란 것은 오에이치 플러스 벡터 에이치에이. 그죠? 자, 이거 곱하기 네, 아니 내적 벡터 오피 이렇게 나올 텐데 이게 뭐라고요? 에이치에이 벡터와 에이치에이 벡터와 오피 벡터는 수직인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내적하면 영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만 나오면 벡터 오에이치 벡터 오에이치죠. H 벡터 오에이치 내적 벡터 오피 이 값이 얼마라고요? 이십이다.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는 거죠. 자, 볼까요? 오에이치 벡터와 오피 벡터의 내적이 이십이가 돼야 돼요. 항상 그런 관계를 만족해야 돼요. 그런데 오에이치 벡터는 크기는 정해져 있어요. 오피 벡터는 크기가 자연수이고 그 다음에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달라지겠죠. 근데 그 값이 항상 이십이가 나오도록 만들어져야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오피 벡터를 크기를 크기를 n이라고 놓고 그 다음에 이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제가 한번 놓겠습니다.
자, 그렇게 놓게 되면은, 그렇게 놓게 되면 이건 어떻게 표현되죠? 이건 오에이치라는 것은 크기가 이 루트 삼이고, 그죠? 오피라는 것은 크기가 n이고, 코사인 세타가 곱해지고, 그런 것이 내적의 값이 될 텐데 이게 이십이가 돼서, 그죠? 뭘 쓸 수 있냐면 코사인 세타는 뭐라고 쓸 수 있죠? 이걸로 양변을 나누니까 결과 얼마냐면 n 루트 삼분의 어, 십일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n에다가 육을 대입시키면은 n에다가 육을 대입시키면은, 자, 육을 대, 육 루트 삼분의 십일이죠. 제곱을 해보면 육, 육에 삼십육에서 삼을 곱하면 백팔이 나오고 십일에 제곱하면 어, 백이십일이 나와서 어, 일보다 큰 값이 나오죠. 코사인 값이 일보다 클 수 없죠. 그래서 이건 안 됩니다. 근데 n이 칠일 때는 가능하죠. 일보다 작은 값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n은 그래서 뭐가 되냐면 n은 칠일 때, 팔일 때, 구일 때, 왜냐하면 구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그런 것이 n이 가능할 거다라는 거죠. 맞죠? 자, 여기까지 일단은 구해놓고 그 다음에 구하라는 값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벡터 에이피 내적 벡터 오피 이걸 구하라 그랬습니다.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시점을 오로 만들어서 이 벡터를 분해하게 되면 벡터 오피 마이너스 벡터 오에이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내적 벡터 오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벡터 오피의 내적 벡터 오피니까 벡터 오피의 크기의 제곱이 될 것이고 마이너스 벡터 오에이 내적 벡터 오피 이렇게 됐네요. 어, 이렇게 되죠? 자, 이 값은 이 값은 오에이 내적 오피는 항상 얼마죠? 이십이라는 숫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벡터 오피의 크기의 제곱에서 이십이를 빼준 값이 되는 거죠. 자, 이 값이 최대가 될 때, 최소가 될 때의 값을 구해서 더하라는 건데, 그죠? 최대가 될 때라는 것은 언제 이야기하는 거죠? 이 값이 가장 크면은 어차피 똑같은 이십이를 빼기 때문에 이 값이 가장 클 때가 최대가 될 것이고 이 값이 가장 작을 때가 최소가 될 것입니다. 그죠? 최대가 될 때라는 것은 이 값이 얼마일 때? 오피의 크기가 구일 때, 구까지 가능하니까, 그죠? 그래서 구의 제곱 팔십일 마이너스 이십이가 될 것이고 최소가 될 때라는 것은 이 값이 얼마일 때? 칠일 때, 칠, 칠은 사십구 마이너스 이십이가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오십구가 나올 거고 최소값은 이십칠이 나와서 둘을 더하게 되면은 팔십육이 될 겁니다. 자, 이러한 방식으로 구할 수 있겠죠?
어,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혼자서 설명을 했는데 여러분이 이러한 과정들을 스스로 찾아내 볼 수 있어야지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번째로는 어, 좌표를 이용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평면 x 플러스 y 플러스 루트 이 z equal 영, 이것 위의 점 p의 값을 a, b, c로 놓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벡터 오에이 내적 벡터 에이피가 육이라 그랬습니다. 자, 벡터 오에이는 사, 영, 영이고 내적 벡터 에이피란 것은 오피 마이너스 오에이죠. 이거에서 이걸 뺀 거죠. 그래서 얼마냐면 에이 마이너스 사 비 씨. 자, 이것이 얼마라고요? 어, 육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내적을 하면은 영이 곱해진 건 없어지고 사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사 이퀄 육이 돼서 그러므로 뭘 할 수 있냐면 a 값이 이분의 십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a 값이 항상 이분의 십일, a 값은 항상 이분의 십일이기 때문에 a, x 값이 이분의 십일일 때 그러면은 어, 이 곡선, 이 평면 위에 있는 점 P라 그랬는데 이 평면 위에 있으면서 이러한 조건을, 이 내적의 조건을 만족하는 그런 어, 점 P들은 항상 어디에 있냐면 직선 위에 있게 돼요. 그 직선 L은 어떻게 표현되냐면 x값이 이분의 십일이고, 자, x값이 이분의 십일일 때 y 플러스 루트 이제트라는 것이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을 만족하는. 알겠죠? 자, 이런 직선이 있으면 이런 직선의 방향 벡터는 어떻게 표현되니까? 방향 벡터를 벡터 D라고 놓으면은, 자, 벡터 D는 어떻게 표현되냐면 이분의 십일이고 이 둘 중에 하나를 어, 루트 이로 양변을 나눠놓고 난 다음에 정리를 하게 되면 되죠. 그죠? 그래서 얼마냐면 루트 이, 어, 마이너스 일. 아, 방향 벡터는 이게 이분의 십일이 아니고 영이 돼야 되죠. 영. 그죠? X축으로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방향 벡터를 구할 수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생각을 하나 할 겁니다. 뭘 할 건가 하면은, 어, 원점 O가 있는데, 원점 O가 있는데, 직선 L이 있어요. 이 직선 L 위에가 P가 있습니다. 그죠? 이 직선의 방정식 직선 L이 있고, O에서부터 이 직선 L 위에 있는 점 L 위에 수선의 발을 B라고 해서 수선의 발인 B의 점을 찾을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찾느냐면 이렇게 찾죠. B점을, B점을 하나 표시를 하면은 X좌표는 이분의 십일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이 식을 만족하는 Y좌표, 어, Y값, Z값을 임의로 쓸 수 있는데, 어, Z값을 이제 이건 그 어떻게 여러분들이 표현하느냐에 다 똑같아요. Y값을 T라고 놓고 그럼 Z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도 되고, 저는 Z를 마이너스 T라고 놓을 겁니다. 이게 마이너스 T라고 생각한 다음에 이쪽으로 이항시키면 Y값 얼마죠? 플러스로 돼서 루트 이 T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자, 이때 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B점은 T값에 따라서 여기 있는 모든 점이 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어, 최단거리 O점에서부터 직선 L이 내린 수선의 발을 B라고 할 거기 때문에 그때 B를 찾으려면 이것과 이것은 서로 수직이다. 그죠? 벡터 오비와 벡터 오비와 방향 벡터 D는 수직이다. 그리 돼야 되겠죠. 자, 두 벡터가 수직이란 것은 두 벡터의 내적이 영이 돼야 된다는 뜻이죠. 그쵸? 그러므로 이 B 벡터는 이분의 십일 루트 이 티 마이너스 이분의 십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이렇게 될 텐데, 이거 내적, 그 다음에 방향 벡터인 영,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이거 내적하면 영이 된다는 거죠. 계산할 수 있을까요? 영을 곱하고 이거 두 개 곱하고 이렇게 두 개 곱해서 다음은 영이 나와야 됩니다. 그걸 여러분들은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T값이 얼마 나오냐면 삼 루트 이분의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T값이 삼 루트 이분의 십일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다가 삼 루트 이분의 십일, 삼 루트 이분의 십일을 어, 대입시키면 점 B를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점 B의 좌표가 이분의 십일, 마이너스 육분의 십일, 마이너스 삼 루트 이분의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B점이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또한 뭘 할 수 있냐면 벡터 오비의 크기를 알 수 있죠. 제곱하고 제곱하고 제곱해서 루트 씌워주면 됩니다. 그러면 그 값이 얼마 나오면 어, 루트 삼분의 십일이 나옵니다. 자, 루트 삼은 일 점 칠이기 때문에 이건 대략 십일을 루트 삼으로 나누게 되면은 얼마 나오냐면은 육 점 얼마 나옵니다. 자, 여기 위에 P가 있는데 이 길이가 육 점 얼마예요. 근데 오피의 값은 정수값이 돼야 돼요. 그쵸? 이거보다 더 작을 수는 없죠. P가 있으면. 육인 길이가 될 수는 없죠. 그래서 어디 있냐면 여기서 오피의 길이가 칠인 게 어딘지 모르지만 길이가 칠인 게 있을 수 있고, 오피의 길이가 팔인 게 있을 수 있고, 오피의 길이가 구인 게 있을 수 있죠. 이쪽으로도 마찬가지고.
그쵸? 그래서 뭐냐면 벡터 오피의 크기라는 것은 칠일 경우, 팔일 경우, 구일 경우가 가능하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오피의 크기라는 것은 어떻게 되죠? P점의 좌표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에이제곱 플러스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의 루트를 씌운 것이 칠이거나 팔이거나 구이거나 이런 뜻인 거죠. 그죠? 칠일 때는 제곱하면 얼마 나오죠? 사십구가 나올 것이고 팔일, 구일 때는 제곱하면은 팔십일이 나올 것이고, 이퀄 들어간 경우가 제일 작은 경우, 큰 경우에 해당되는 경우죠. 그죠? 자, 그런데 A 값이 얼마니까? 이분의 십일이니까 A 값은, 그래서 이분의 십일의 제곱을 양 세 변에서 똑같이 빼주게 되면은 뭘 할 수 있냐면 에이제곱 플러스, 아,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이 얼마다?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이 이분의 십일을 제곱한 걸 빼주니까 사분의 칠십오, 사분의 이백삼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거 벡터 에이피 내적 벡터 오피. 자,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자, 벡터 에이피란 것은 에이피가 뭐죠? 에이피는 오피 마이너스 오에이죠. 오피에서 오에이를 빼주는 거예요. 에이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비씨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내적 A, B, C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이걸 정리를 하게 되면은 A 값은 A, 어, 이렇게 곱해주니까 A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사 플러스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 이렇게 나오는데, A 값에다가 이분의 십일을 대입시켜서 계산하게 되면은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 어, 플러스 사분의 삼십삼 이렇게 나옵니다. 자, 비제곱 플러스 씨제곱의 범위가 이렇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주어져 있죠? 그래서 벡터 에이피 내적 벡터 오피라는 것은 이거에다가 사분의 삼십삼을 더한 거니까 여기다 사분의 삼십삼 더하고 여기다도 사분의 삼십삼을 더하게 되면 사분의 백팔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분의 이백삼십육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최대값 최소값은 이게 최소값이고 칠일 때 딱 칠일 때 값이 이거니까 구일 때 값이 이거니까 이게 최소 최대값이 된다. 그래서 그러므로 m 플러스 m이라는 것은 이거 두 개를 더하면은 팔십육이 나옵니다. 어, 값은 여러분들이 계산하면 될 거고, 어, 좌표값을 이용해서 이러한 문제를, 벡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어, 방정식을 직선의 방정식이든 평면의 방정식이든 그런 것들을 좌표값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잘 익혀두기 바랍니다. 아시겠죠?